이번에는 조금 전에 마감한 미국 주식 아, 장 결과 한번 봅시다. 어제 이 년 삼 개월 만에 정말 큰 폭락을 했죠. 단 하루 만에 다시, 어, 반등을 했습니다. 모두 조금 상승했어요. 어, 다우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해서 삼만 천백삼십오, 나스닥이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만 천칠백십구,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 삼천구백사십육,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일 점 일사 퍼센트 이천오백구십일. 장 중후반부터 하락세였다가 장 막판에 어제 그 큰 쇼크 폭락을 이겨내고 모든 지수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꼭 잊지 마세요. 주가는 하락하지 않으면 수익이 적어요. 하락의 폭이 클수록 수익은 더욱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그렇게 하락폭이 클 때, 뚝 떨어졌을 때, 폭락을 했을 때, 어, 이 하락 구간 약세장에서 저가 매수를 안 하는 사람은 그 기간 동안 헤어나올 동안 마음고생을 하게 되죠. 그러나 꾸준히 저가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 기준으로 보면 상당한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뚝 떨어지죠. 안 팔 거니까 아무런 관계 없어요. 다시 제자리에 오거든요. 그런데 계속 매달 월급 받는 대로 돈 생기는 대로 사야 되잖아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절호의 찬스예요. 그래서 주가가 하락의 폭이 크죠. 그러면 야, 저만큼 수익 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제 각종 지수를 포함해서 모든 개별 종목들까지 다들 폭락을 했었죠. 어디 음, 빅테크주들 한번 봅시다. 미국 tech top 텐에 들어있는 종목들이에요. 애플 일 점 공삼 퍼센트 상승 백오십오 달러. 메타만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또 시스코 시스템즈, 컴캐스트, 어도비 이 종목들은 미국 tech top 텐 거기 열 종목 중에 이 세 종목은 합해도 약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비중이 좀 적죠. 대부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가장 비중이 커요. 그 다음 알파벳, 아마존 이렇게 네 종목이 가장 큰 비중. 정말 세계 최고 종목들 아니에요? 애플 사업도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업도 내가 하고 있고 알파벳, 아마존 사업도 하고 엔비디아, 테슬라 사업도 다 하고 있잖아요. 그게 미국 tech top 텐 하나만 보유하면 세계 최고 종목들 가지고 있는 거예요. 테슬라 삼 점 육이 퍼센트 많이 올랐습니다. 다시 삼백 달러 넘었습니다. 삼백이 달러.
어, 미국의 전기차들 리비안, 루시드 다들 삼 퍼센트대 상승했어요. 근데 어제 중국 전기차주들은 그렇게 폭락을 했는데도 살아남았는데 오늘은 조금 하락했습니다. 하락폭은 적어요. 영 점 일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백삼십일 달러. 메모리 반도체 마이크론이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반도체주들도 대부분 상승했어요. 미국 tech top ten 이 종목들 보면 메타가 좀 떨어지고 엔비디아 뭐 영 점 영이니까 극히 미미하고 대부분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사 점 몇 프로씩 폭락을 했지 않습니까? 이 세계적인 미국 tech top ten들 이 구성 종목들 보면 연중으로 다들 아직 마이너스죠. 평균 이십 퍼센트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락폭이 애플이 가장 적네요. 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대부분 이십 몇 프로씩 됩니다. 연중으로 올 초부터 지금까지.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을 오 년 보유하게 되면 평균 계산해보면 삼백팔십일 퍼센트 나와요. 몇 배입니까? 사 점 팔 배. 다섯 배 가까워요. 그런데 지금 얼마나 많이 떨어졌습니까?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평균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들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 년간 사 점 팔 배. 평년으로 보면 이러한 세계 최고 종목들, 미국 tech top ten을 들고 있으면 정말 다섯 배는 수익이 나겠네요. 그런데 우리의 목표는 몇 퍼센트죠? 백 퍼센트, 두 배 아닙니까? 오 년 보유하게 되면 내가 보유, 내가 투자한 재산이 두 배로 늘어날 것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목표는 백 퍼센트, 두 배인데 이렇게 미국 tech top ten에 있는 세계 최고 종목들을 오 년 보유 평균으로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사 점 팔 배, 다섯 배가 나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미국 tech top ten 가장 저점이 얼마였죠? 기억하십니까? 구천오백 원. 지금 만 천육십 원, 십육 퍼센트. 어제, 어, 미국 tech top ten이 사 점 팔이 퍼센트 하락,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사 점 오육 퍼센트 하락, 나스닥 백이 삼 점 구팔, 평균 사 점 이 퍼센트씩이나 단 하루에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tech top ten이 가장 저점이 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지금 만 천육십 원, 벌써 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예요. 어제 떨어지지 않았으면 벌써 이십 퍼센트나 상승했죠. 필반나 기억들 하십니까? 팔천육백 원. 지금 구천육백삼십오 원, 십이 퍼센트 상승한 상태예요. 만약에 만 천육십 원짜리 미국 tech top ten이 구천오백 원으로 바닥으로 또 떨어진다. 무서워요? 아니죠. 기회죠. 필반나가 구천육, 어, 구천육백삼십오 원이 다시 저점 팔천육백 원으로 떨어진다. 기회죠. 그렇게 잡아야 됩니다. 타이거 나스닥 백도 육만 사천오백팔십오 원, 육만 사천 원대가 최저 바닥이었습니다. 현재 연중으로 현재로서 다시 바닥을 이걸 뚫고 더 내려갈 수도 있죠. 그러면 기회예요.
현재 타이거 나스닥 백 칠만 오천이백구십오 원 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 그러니 이 세 종목들 보면 십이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나 올랐어요. 어제 사 퍼센트씩이나 떨어졌는데. 연중으로 보면 필반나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또, 어, 테크탑텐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나스닥 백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기록하고 있어요. 현재 요번에 이제 구월 이십이일이죠. 며칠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 확률 육십칠 퍼센트예요. 많이 내려왔어요. 구십 퍼센트가 넘었었거든요. 어, 씨피아이 발표 직전에는 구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이 확률이 뚝 떨어졌어요. 여전히 그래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가장, 어, 무게가 실려 있어요. 그런데 소수 의견들을 또 보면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확률, 이건 아예 없어져 버렸어요. 이제 어제 그, 어, 물가 이 씨피아이 때문에 그 자리를 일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채웠어요. 연준이 구월 미국의 기준금리를 한 번에 일 퍼센트 올릴 수 있다는 시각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오늘 보면, 어, 구월 이 요번에 금리 일 퍼센트 인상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그것이 현재는 다시 조금 떨어졌습니다. 이십사 퍼센트로. 미국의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 이 개월 연속 완화된 안도감 속에 뉴욕 증시 이 주요 지수들이 상승 마감했어요. 생산자 이 물가지수, 어, 하루 차이로 나왔죠. 피피아이, 씨피아이는, 어, 소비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는 생산자 물가지수. 이것도 미리 전에 다 설명을 드렸던 것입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연속해서 하락한 것이 지난 이천이십 년 초 이후 처음이에요. 하루 전 이 폭락세 진정을 된, 진정은 됐는데 주요 지수가 이 장중 오르내림을 반복을 하다가 막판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팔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팔 점 칠 퍼센트 올라서 지난 유월 십일 점 삼 퍼센트였어요. 그 다음에 칠월에는 구 점 팔 퍼센트, 두 달 연속 일 퍼센트 이상 둔화가 됐습니다. 지난해 팔월 이후에 가장 낮은 연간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미국의 팔월 이 생산자 물가지수, 이 피피아이는 도매가격, 그러니까, 어, 이 기업의 비용, 생산 심리에 영향을 주는 비, 어, 지표예요. 피피아이 역시 상품 부문과 서비스 부문으로 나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상품 지수는 한 달 전보다 조금 떨어졌는데 서비스 지수가 식, 어, 식음료와 에너지를 비롯한 근원 피피아이, 이것은 조금 증가한 상태입니다. 자, 어제 정말 이 년 삼 개월 만에 아주 큰 폭락을 맞았었는데 이것이 며칠 동안 간 게 아니라 단 하루 만에 다시 상승으로 반전됐습니다. 주가는 하락하지 않으면 수익이 적습니다. 그동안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하락의 폭이 크죠.
그러면 지금 길게 보면 현재 지금 약세장이죠. 이 약세장을 딛게 되면 평균 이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보면 연평균 십 퍼센트 나온다. 그러면 약세장에서 강세장으로 가는 그런 애는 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그게 두 배예요. 이십 몇 퍼센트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이런 하락폭 구간을 잘 누구든지 꼭 의무적으로 견뎌내야만 합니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